깔려 있어요. 저 깔 다 깔았어요. 저 준비할 때 깔고 준비해가지고 다 깔았어요.
바로 와. 어.
이 대 이 대 이 대 이라고? 나 완전 초면인 분이 두 분 계시는데?
뭐야 스위트홈
제발 김대희랑 아씨!
나 다누리.
아!
야, 넌 나한테 고마워해야지. 내가
아, 어, 고마워. 아, 고마워, 고마워.
나는 상어녀.
아, 오케이.
어, 아나님 상어녀.
나 교영이. 아, 씨발 도움다.
애교용 꿀탱탱.
도움다. 혼자 게임해야겠네.
뭐야?
와, 다행이다.
새는 못 잡아.
탱탱 오빠 재능충이잖아. 다행이다. 팀 잘 걸렸다.
M을 누르면 맵을 열 수 있어요.
아, very fresh라.
그러면서 이제 똥을 보면은 오른쪽에 똥을 누르면은 just now 뭐 아니면은 fresh.
숨참기 기능은 없, 없어요?
네.
이거, 이거.
Shift예요.
님도래요?
Shift.
아,
Caps Lock 누르면 달릴 수 있어요. Caps Lock으로 걷기, 뛰기 이렇게 변경할 수 있어요.
죽었다. 다리 골절 때문에 죽은 거야?
혼자 튜토리얼 하면서 배워.
배그
아홉 시 이후에 그 게임 돌리시면 안 됩니다.
아니, 아니 지금 바로 시작하는 거예요?
바로 시작이지, 바로 시작.
나 호숫가 쪽으로 가서 본다?
어, 호숫가 쪽에서 봐봐.
이게 시야를 좀 멀리 둬야 되나? 잘 못 찾겠는데 어디 있는지?
저기 동물 별로 없다고요? 나도 호숫가 그쪽 가려고.
어, 뭔 소리야? 사자 소리 나 여기.
잡아, 잡아, 잡아.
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? 이 똥은 뭐야 이거? 어? 사자다. Just now 지금 쌌다는데? 어디 있어 이 새끼 그럼? 야, 누가 차 타고 오냐 여기? 헉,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지나갑니다.
나만 못 보는 거가. 어, 있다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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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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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아, 이거 어떻게, 어떻게 맞추냐? 이거 맞출 수 있어요?
저기 가면 되겠네. 저기 고지대네.
이거 뭐야?
맞췄잖아.
좀 가까이 가서 죽일게.
이 새끼 피 맞았는데?
와, 너무 먼데요, 님들아? 아, 다, 더 갈게.
아씨, 어디 가냐, 이 새끼.
심지.
이소즈리우스님 별풍선 한 개 감.
맞춘 거 같지? 맞았어? 어디서 찾아요? 내가 어디서 때렸는지? 모르겠어요.
뭔가 죽었을 것 같은데, 이 새끼.
뒤졌다, 이 새끼.
나 잡았어!
잡았어? 뭐 잡았어?
어, 여우?
나이스.
똥이다.
아, 이거 아, 씨. 아. 스코프가 왜 자꾸 빠지냐 이거?
마! 아, 때려요! 씨발.
아, 부시 들어갔어 씨.
나, 나 죽었어!
나도 아까 죽었어. 한번. 죽어도 돼. 들어봐. 아우, 야, 야, 나 물지 마. 아, 여기 다누리 있었으면 개꿀이었겠다 진짜로.
어딘데? 뭐야? 누구야, 이 사람? 남의 텐트 막 쓸 수 있어요? 뭐야, 이거 내 텐트야, 이 새끼야. 지 텐트 있었으면서 왜 내 텐트 쓰는 거야?
정보 대위가 이 등이다.
진짜? 어! 대여봐 많이 잡았네?
초원에 그냥 서 있었거든?
응, 응.
근데 갑자기 노루 열 마리인가 뛰어갔어 내 옆으로.
진짜?
어, 근데 그런 거 보면은 딱 그게 있는 거 같아 진짜로. 사자 저기 있다. 저기.
나도 사자 소리 들려. 사자다! 뭐야? 죽었냐, 얘? 뒤졌다. 사자 잡았어!
힘내님.
죽었다.
이 정도면 시야에 보일 것 같은데.
저거 어떻게 잡냐?
어.
이거 탄 그거 있어요?
아, 런 쳤네. 이거 스프레이 안 뿌려가지고.
오빠! 오빠 여기 개 많아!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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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, 여기 물소 때 지나간다! <laughs>
다 잡아, 다 잡아.
안 잡아졌어.
다 잡아.
이거
뭐야? 어, 안 뒤지는데, 이 새끼?
아 저기 있구나 누리. 일단 너한테 갈게.
어, 뒤졌다. 시체 있다. 우와, 시체 개 많아. 뭐야?
내가 잡은 거 내가 잡은 거. 야 동물 소리.
어, 뭐야?
뛰잖아 뛰잖아. 다 잡아 다 잡아 빨리.
아, 나, 자, 알, 알, 알갈. 뭐야? 뭐, 한 마리 더.
야, 야, 야 물소 뛰잖아.
회수 좀 할게.
회수해 회수해.
야, 여긴 어떻게 이렇게 소- 동물이 많냐? 나 내 쪽은 하나도 없었는데. 아, 박사장 방해해. 아, 뭐야, 아홉 시야?
우리 일 등이야? 우리 일 등이지. 우리 일 등일 수밖에 없는데?
와, 아니, 이거, 여기 뭐야? 여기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성태형 쪽 딛고 올라갈게.
아, 알겠어.
고생했다.
버스 고마워. 달달했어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